저는 이게 인과응보인데 그런 자리에 가서는 안 되는 부부가 그런 고위직에 올라감으로써 생긴 사건이다.
음.
저는 윤석열이라는 사람의 교양 수준이라든가 사회적 인식을 보면은 검찰총장 자리도 과분한 것 같아요.
음.
서울중앙지검장도 과분한 것 같고, 결국은 고위공직자라는 게 고시를 칠 때 글을 잘 외워서 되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사회의 공적 책임이라는 것에 대한 이해도가 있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, 한국 사회라는 것이 그런 것이 아니라 그냥 시험 잘 치면 되는 구조, 이 구조의 문제를 첫 번째 짚고 싶고요.
예.
공직사회 문제죠. 두 번째 짚고 싶은 게 정당입니다.
음.
정당이 허술하고 기능적으로 권력만 잡으면 된다. 목표는 없는 거예요. 대통령이 되고 나서 뭘 해야 되는 것은 없고 권력만 잡으면 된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웃기지도 않는 사람을 데려다가 대통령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.
예. 음.
이거 자체가 저는 문제라고 보고, 특히 저는 또 단죄돼야 될 사람들이 윤석열, 김건희 부부가 그런 사람인 줄 알면서도 권력욕에 의해서 눈 감아주고 그 사람들을 세워놓고 주위에서 호가호위하려고 했던 수많은 사람들에 대해서도 법률적 단죄가 안 되더라도 윤리적 단죄라든가 사회적 단죄가 저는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봅니다.
예.
지금 방송 패널들 중에도 지금도 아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
음. 음.
정말 우리 사회적으로 이 사람들 사라져줬으면 좋겠어요.
어, 맞다.
정말 불편해요.
그렇죠.